정의당 대변인 이정미입니다. 이번 7·30 재보궐선거와 관련된 정의당의 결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의당은 이번 7·30 재보궐선거에 당선자 배출을 비롯한 제3정당으로서의 정치적 위상을 확보해서 진보 대표정당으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수도권에 적극 후보를 출마하기로 최종 결정하였습니다. 오늘 오전 11시에 천호선 당대표가 소집한 당대표단, 의원단, 그리고 시도당 위원장들이 참석한 전략협의회에서 서울 동작을, 수원 영통, 팔달, 권선, 그리고 경기 김포 등 정의당의 지지 후보가 출마한 평택을을 제외한 전 지역구에 후보를 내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광주 광산을에도 후보 출마를 결정하였습니다. 후보자 명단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동작을에는 정의당의 전 대표였고 19대 국회의원이셨던 노회찬 전 대표께서 출마하십니다. 경기도 수원 영통 정에는 현재 정의당 당대표이신 천호선 대표가 출마를 하게 됩니다. 경기 수원 권선 을에는 2010년 국민참여당의 전자정당 위원장이었고 2006년 참여정부 당시에 교육부총리 정무비서관을 지냈던 박석종 후보가 출마를 합니다. 경기 수원 팔달병에는 정의당 부대표이고 대변인인 이정미 후보가 출마를 합니다. 그리고 경기 김포는 전 국민참여당 경기도당 위원장이었고 현재 정의당 경기도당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성현 후보가 출마하게 됩니다. 광주 광산 의뢰는 정의당의 부대표이고 정의당 미래 리더십 위원장을 맡고 있는 문정은 부대표가 출마를 합니다. 오늘까지 6명의 후보가 최종 확정이 되었고 9일날까지 당원 선출 절차를 거쳐서 공천이 마무리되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전남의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지역구는 이후 후보 출마자 문제를 조금 더 검토해서 추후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곧 이어서 정의당 천호선 당대표의 출마 기자회견이 있을 예정이고요. 오늘 발표된 후보자들은 기자회견 일정을 잡아서 추후에 곧 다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의당 천호선 당대표의 출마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